각각의 목록을 정의하는 전문적인 용어로서 필드와 레코드 개념이 있는데요. 필드는 이 열 방향의 정보를 말하면서 이 가장 위쪽에 있는 이곳을 필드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드명에 의거해 적합한 데이터만 이 필드에 입력을 하는 거고요. 행으로 봤을 때는 각 필드명에 맞는 데이터들을 하나씩 잘 입력을 해 나가는 하나의 완전한 기록을 레코드라고 합니다. 이렇게 레코드와 필드 개념을 잘 알아두시고, 이렇게 잘 정리된 목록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순으로 이 목록을 재정비하는 그런 정렬 도구들이 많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이 데이터 탭에 가보시면 정렬 및 필터 그룹에서 그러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연령대 필드 안쪽에 셀을 하나 선택을 하시고 이 숫자 내림차순 정렬을 하면 가장 높은 숫자에 해당하는 행 정보들이 위쪽으로 정렬되고 반대로 낮은 숫자 때는 아래쪽으로 정렬이 됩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오름차순 정렬을 한다면 가장 적은 숫자인 10대부터 그 다음에 20대, 30대 이런 순으로 정렬이 될 거고요. 가입자 명의 셀을 하나 선택하시고 오름차순 정렬을 하시면 기역, 니은, 디귿 순으로 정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름이 정리가 되고요. 반대로 내림차순 정렬을 하면 기역, 니은, 디귿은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순서가 되겠죠. 할부 원금 항목에 가셔서 셀을 하나 선택하시고 오름차순 정렬을 하면 가장 낮은 금액의 할부 원금을 가진 그런 사람들의 데이터들이 레코드로 정리가 될 것입니다. 가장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런 오름차순과 내림차순 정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이렇게 오름차순, 내림차순 명령을 적용할 때는 꼭 그 필드 안에 셀이 선택이 돼 있어야 되는데요. 이 정렬 버튼을 누르시면 전체 영역이 다 한 번에 잡히면서 한 번에 원하는 부분을 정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금제 부분을 오름차순 정렬로 하면 낮은 요금제부터 높은 요금제로 정렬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정렬 명령을 적용을 하시고요. 이 정렬의 기준을 꼭 오름차순, 내림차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용자 지정 목록으로 내가 정한 목록 순서대로 정렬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을 연령대로 설정을 하고요. 연령대 사용자 지정 목록을 정해서 제가 마음먹은 대로 20대가 가장 위에, 그 다음에 40대, 그 다음에 60대, 그 다음에 10대, 30대, 50대 이렇게 순서대로 정리가 되게 추가를 한번 해놓고요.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렇게 정리가 됐나요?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게 20대, 그 다음에 40대, 60대, 이런 식으로 내가 정한 기준에 의거해서 정렬을 할 수 있는 게 사용자 지정 목록에 의거한 정렬 방식이다 라는 것을 또한 알아두십시오.